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가람 성경 읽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레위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서 시내산에서 성막을 어떻게 지을지, 그리고 제사법과 여러 가지들을 말씀해 주신 그 내용을 담고 있죠. 특별히 그 성막 지음받은 대로, 부름받은 대로 성막을 짓고 그리고 출발할 때까지 기간이 한 달여 시간 정도라고 우리는 추측하는데요. 그 짧은 시간 동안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이 레위기서는 모세가 쓴 다섯 가지 책 중에서 가장 짧은 스물일곱 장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레위기는 애굽 생활에 찌들어 있는, 찌들어 버린 이스라엘의 생각과 습관을 씻어내고 하나님 백성에 합당한 삶을 규정해 주시는 말씀이 바로 레위기 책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궁구한다면 우리는 바로 이 레위기서를 읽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마치 애굽의 종노릇 하듯 세상에 사로잡혀서 종노릇하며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그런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말씀해 주는 것이 레위기라는 말이죠. 오늘 우리가 레위기를 읽으실 때 레위기에 중요한 키워드 세 가지가 있다는 사실을 유념하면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거룩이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제사, 그리고 세 번째는 절기라는 세 개의 단어가 레위기 전체를 압도하는 세 개의 핵심 키워드라고 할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레위기 전체를 뒤덮고 있는 핵심 단어는 거룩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거룩이라는 단어는요, 레위기 속에 전체 백오십이 번이나 사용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다는 거죠. 레위기가 거룩을 강조하는 이유는 뭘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알지 못하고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며, 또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는 하나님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거룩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 거룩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 레위기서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에게도 하나님을 알아야 하기에 이 거룩에 대해서 배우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일입니다. 특별히 한기채 목사님과 김찬웅 목사님이 쓰신 책에 보면 레위기가 말하는 거룩에는 세 가지 종류로 나뉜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분들이 나눈 세 가지가 뭐냐 하면, 첫 번째, 레위기의 거룩은 시간의 거룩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시간의 성별. 수많은 시간이 있지만 그 중에 특별한 시간을 성별하는 것, 할 것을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그 시간들이 어떤 시간입니까? 안식일, 월삭, 안식년, 희년, 절기, 이런 시간을 구별하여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시간을 구별함으로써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자가 되라고 명하고 계신 것이죠. 따라서 우리도 우리의 시간을, 우리 개인의 시간을 단순히 내 거, 내 인생은 나의 것이라고 주장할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인정하고 시간의 십일조를 드리듯이 거룩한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시간의 거룩입니다. 두 번째는요, 레위기는 공간의 거룩, 성별을 명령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머무는 공간 중에서도요, 하나님과 관련된 공간이 있죠. 레위기에 보면 특별히 성소, 지성소, 성막들 등등의 요소, 장소들이 등장합니다. 이 모든 공간에는 하나님을 만나는 공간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공간으로 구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은 그 삶의 공간, 하나님 중심한 공간으로 들어올 것을 성경이 명령하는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오늘을 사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공간 역시 그 공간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면서 내 모든 공간에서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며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의 뜻을 따르는 순종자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여러분의 삶의 터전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죄와 누룩이 지배하는 공간이 되게 하지 말기를 우리가 힘쓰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요, 사람의 거룩, 성별을 이야기합니다. 이 구별은 어떤 구별이냐면 이방인과 구별되는 이스라엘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스라엘 중에서도 레위인을 구별하고 그 중에서도 제사장을 구별하고 그 중에서도 대제사장을 구별하는 존재, 그런 이야기를 레위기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간다고 할 때 똑같은 인간으로 그냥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사람으로서 특별히 더욱 구별되기를 부르고 계신다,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지요. 일반인의 세상 사람처럼 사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처럼 살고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제사장처럼 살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진 일꾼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요즘 교회 성도들 속에 일어나는 분위기를 보면 세상처럼 사는 것을 당연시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봅니다.
세상이 그러하기에 교회도 그러해야 된다는 주장들을 곳곳에서 듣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 인식과 삶의 방식과 존재 이유와 목표도 달라야 한다는 말이죠. 레위기가 왜 사람의 구별을 추구하는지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권위적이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닮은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 자체로 선교적이라는 말이죠. 이게 레위기가 첫 번째 키워드, 거룩이라는 키워드를 우리에게 강조하는 이유라고 할 것입니다. 이 세 가지의 거룩, 시간의 거룩, 공간의 거룩, 사람의 거룩 이루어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두 번째 레위기의 키워드는요, 제사입니다. 레위기는 여러 장을 할애해서 제사는 어떻게 드려야 하는가를 집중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레위기에는 다섯 가지의 제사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죠. 첫 번째는 번제입니다. 이 번제는 제물의 모든 것을 태워드리는 제사로서 주로 흠없는 일 년 된 수컷, 아주 어린 것이죠. 깨끗하고 순전한 일 년 된 수컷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합니다. 이 번제의 의미가 뭐냐 하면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을 강조하는 제사가 번제입니다. 그 헌신은요, 온전히 모든 것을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기에 누구와도 공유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의 것이기에 번제물은 남김없이 태워드리라 라는 특징을 제시합니다. 제사장이라 할지라도요, 이 번제의 제물 고기를 공유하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것으로만 드려지는 제사가 바로 번제라는 것이죠. 두 번째 제사는 소제입니다. 소제는 곡물로 드리는 곡물 제사입니다. 이것이 왜 우리에게 소중하냐 하면 가난하여서 하나님 앞에 양이나 소나 그런 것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 없는 자들에게는요, 이러한 곡물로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림으로 당신 자신의 헌신을 주 앞에 표할 수 있게 하신 가난한 자들의 번제와 같은 것이 소제일 수 있었다는 거지요. 뿐만 아니라 이 소제는요, 또한 다른 제사와 늘 함께 같이 드려지는 것이 또한 특징이기도 합니다. 제사장 임명식에도 소제가 드려지고요, 성막 봉헌식에도 드려지고, 나실인이 서원에 대해서 그것을 갚을 때에도 소제가 드려지고요, 나병 환자가 치유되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제사를 드릴 때에도 이 소제를 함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소제는 변함없는 헌신을 의미하는 그런 제사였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화목제가 있습니다. 화목제는 자발적으로 드리는 기쁨의 제사가 특징입니다. 강제로 죄 지은 자가 강제로 해야 되는 의무적 제사가 아니라 강제가 아닌 기쁨으로 자원하여 드리는 제사라는 거죠. 주로 언제 드리냐면 감사한 일이 있을 때 마치 감사헌금을 드리듯 화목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서원한 것을 하나님 앞에 마무리하며 갚을 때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할 때 그때 하나님 앞에 화목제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 화목제의 특징은요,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드리는 것인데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요. 다른 제사는 다른 제사는 제사 드린 사람이, 제사장 말고요, 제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제사 드린 사람에게는 그 고기의 몫이 돌아오지 않는데 이 화목 제사만큼은 그 제물이 되돌아옵니다. 제사장에게 일부를 드리고 기름진 것은 하나님께 태워드리고 나머지 고기 부위는 제사 드린 사람에게 돌아오는데 그 제물을 가족들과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 먹으면서 이 기쁨을 함께 하라고 되돌려 주시는 것이 화목제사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화목제사의 특징은 화평이고 교제입니다. 하나님과 화평, 이웃과 화평, 나와 화평, 이 모든 화평이 특징을 이루는 것이 바로 화목제라는 말이죠. 네 번째는요, 속죄제사가 있습니다. 속죄제사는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허물을, 자신의 허물을 발견하게 될 때, 부지중에 하나님 앞에 지었던 허물이 깨달아지고 누군가에 의해서 제시되어질 때, 그때 하나님 앞에 그 허물을 씻기 위해 드리는 제사가 속죄제입니다. 이 제사는요, 드리는 자의 영향력에 따라 제물을 달리하라고 명하십니다. 제사장, 중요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허물이 있을 때는요, 소를 잡아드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했을 때, 이때에는 소를 잡아드려야 했습니다. 제사장과 온 백성의 죄가 동일시되는 걸 보죠. 영향력이 그만큼 제사장이 크다는 소리죠. 그리고 족장이 잘못했을 때에는요, 수염소를 하나님 앞에 잡아드리고, 일반인, 평민들이 하나님 앞에 허물이 있을 때는 암염소 혹은 암양으로 잡아서 제사를 드려야만 했었습니다. 속죄제는요, 하나님의 백성은 죄와 함께 살 수 없고 반드시 그 죄를 깨달을 때에 그 죄를 씻어야 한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죄를 씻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이 우리에게 왜 절대적인가를 말해주는 것이 속죄제이죠. 그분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라는 걸 말해주는 것이 속죄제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 제사는요, 속건제가 있습니다. 말도 어렵죠? 속건제사는요, 배상제라고도 불리는데 하나님의 계명을 위반하거나 혹은 사람에게 물적 손해를 끼쳤을 때 그에 대한 배상의 차원에서 드리는 제사가 속건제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속건제사를 드릴 때는요, 남에게 해를 끼친 것에 일 대일로 갚는 게 아니라 거기에 오분의 일을 더하여 갚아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의 페널티를 그에게 더해서 갚아야만 하는 거죠. 그리고는 하나님께 속건제사를 드려서 허물의 사함을 입어야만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보십시오. 속건제사는 우리의 신앙이요, 하나님과만 관계된 게 아니라 이웃과도 수평적 관계에서도 얼마나 하나님이 중히 여기고 그것의 거룩을, 우리 삶의 거룩을 요하시는가를 속건제사가 우리에게 보여준다라는 거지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로서 다섯 가지 종류의 제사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것을 요청하는 것이 레위기의 두 번째 키워드였습니다. 레위기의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는 절기입니다. 절기는 시간의 성별에 해당하는 것이죠. 절기를 삼으신 목적이 뭐겠습니까? 절기는요, 기념하여 마음에 새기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시간 속에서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념하면서 그 때가 되면 하나님을 다시금 묵상하게, 묵상하고 되새기는 그런 신앙의 시간으로 삼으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절기를 주셨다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어떤 절기를 주셨습니까? 이스라엘은요, 일곱 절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유월절이 있는데요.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달력으로 정월 십사일이 바로 유월절이었습니다. 이날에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꺼내신 유월절, 죽음의 천사를 통해서 그들을 꺼내신 날이 유월절, 바로 그날을 기념하는 것이죠. 이날에는요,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르라 했고, 가족들과 함께 그 고기, 어린 양의 고기를 함께 먹으면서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유월절은 그들의 구원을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이스라엘의 태동을 알리는 그런 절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절기이죠. 두 번째는 무교절이 있습니다. 이 무교절은 유월절 다음 날로부터 칠 일간 이어지는 절기입니다. 이 날에는요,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떡을 먹는다 하여서 무교절입니다. 이는 이건 뭘 의미하냐면 누룩이 들어가지 않은, 그러니까 누룩은 죄를 상징하는데요. 죄의 도말과 완전한 성별을 의미하여 드려지는 절기가 바로 무교절이라는 겁니다. 세 번째 절기는 초실절이 있습니다. 이 무교절 기간 내에 안식일이, 안식일이 끼게 되면 칠 일이니까 언젠가는 끼겠죠. 안식일 바로 그 다음 날로부터 보리추수의 첫 이삭을 흔들어 드리는 절기. 그러니까 무교절, 무교절 가운데의 기간에 안식일 다음 날 드리는 절기인데, 그날에는 보리추수 첫 이삭을 하나님께 흔들어 드리는 절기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첫 이삭을 바친다는 의미이죠.
부활의, 주님의 부활을 가리켜 우리가 뭐라고 말합니까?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라고 부르죠. 그러기에 초실절은 예수님의 부활을 예표하는 절기로 우리가 보통 그렇게 이해를 합니다. 네 번째는 칠칠절 있습니다. 초실절 이후에, 초실절 이후에 일곱 주간, 일곱 안식일을 보내고 그 다음 안식일, 그 다음 안식일이 바로 칠칠절입니다. 일곱 안식일 후 그 다음 날, 그러니까 플러스 일, 칠칠이 사십구 플러스 일이니까 오십 일째 되는 날이죠. 그래서 이 날을 칠칠절 혹은 오순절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 오순절, 칠칠절에는요, 밀추수의 첫 열매를 드리는 겁니다. 아까 우리 초실절에는 보리추수의 첫 이삭을 드린다고 했죠. 칠칠절은 밀추수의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로 바로 초실절의 보리추수 수확으로부터 칠 주간을 이어져 오면서 밀추수를 마칠 때까지 칠 주간 진행되어지는 곡물의 수확을 기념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절기가 바로 칠칠절입니다. 유대인들은요, 이 유월절이 지나고 오십 일 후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았다. 그래서 이 칠칠절을 율법을 받은 날과 흡사하죠. 유월절로부터 오십 일이 지난, 칠칠이 지난 날에 율법을 받았기 때문에 이 칠칠절을 율법을 받은 날로 기념하여서 더불어 지킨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나팔절이 있습니다. 나팔절은 칠월 일일을, 칠월 일일에 나팔을 길게 불어 알렸다고 나팔절이라고 합니다. 왜 이날에 나팔을 길게 불었냐면 사실 이날이 민간력으로는 일월 일일 새해 첫날입니다. 하나님이 유월절, 유월절이 있는 그 달을 너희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라고 말해서 일반 민간력과 구별하여서 종교력, 이스라엘력으로 하나님이 만드셨는데요. 보통 그들이 일반들이 지내는 해의 달력으로 따지면 이 나팔절이 일월 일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 나팔을 길게 불어서 새해의 옴을 알리고 그날을 기념하는 절기가 나팔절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대속죄일이 있는데 이날은 바로 이 나팔을 불고 십 일 동안 그들이 회개하며 그 회개의 마무리로 칠월 십일에 드려지는 절기가 대속죄일입니다. 칠월 십일이 대속죄일인데요.
이때 이스라엘은 금식하고 대제사장은 염소의 피를 가지고 지성소에 들어가 이스라엘 천만인의 죄를 속하는 제사를 일 년에 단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 하나님 앞에 속하는 날, 그게 바로 칠월 십일 대속죄일 절기입니다. 이날 하나님 앞에 대제사장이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피해 제사를 드리고 그가 지성소에서 나올 수 있다면 이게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이 이 피해 제사를 받으셨다는 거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와 하면서 감사 환호성을 지르며 하나님이 우리 죄를 속하셨다라고 기념하는 날을 삼았습니다. 아주 기쁘고 감사한 날이죠. 이 날이 바로 대속죄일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칠월 십일에 대속죄일로부터 오 일이 지난 칠월 십오일은 초막절의 절기입니다. 이 초막절은 왜 무슨 절기냐면 광야 생활 중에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고 지키셨다는 것을 기념하는 절기이고요. 그 다음에 농사법으로는 추수의 마무리를 다 짓고 모든 곡물을 거두어드리고 감사로 드리는 절기다라고 해서 이 초막절을 지킵니다. 이날은 모든 추수를 거두어드린 것을 기념하기 때문에 이름이 수장절, 모든 걸 거두어서 저장했다. 그래서 수장절이라고도 부르고요. 또 광야 생활에 하나님께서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 사십 년 동안 초막에서 지냈던 것을 기억해라. 잊지 마라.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이 너희를 인도하셨다는 것 기억해라. 그래서 이 초막절에는 일주일 동안 집에서 지내지 못하고요. 나뭇잎을 엮고 가지를 엮어서 초막을 짓게 해서 그 초막에서 일주일간을 보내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초막절 혹은 장막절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레위기의 핵심 키워드 세 가지, 거룩, 제사, 절기를 함께 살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에서 한 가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레위기는 개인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설 것인가, 대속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설명하는 책이기도 하지만 레위기의 많은 부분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라는 명령을 계속해서 주고 있다는 것이 레위기의 특징이라는 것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요, 거룩을 덧입은 너희는 하나님 앞에서 이웃과 함께 살아가는 거룩한 삶을 살라라는 명령이 레위기 속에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가난한 자에 대한 배려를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깊게 하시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가난한 자를 위해서요, 제사의 제물을 양이나 소로 염소로 이렇게만 드리는 게 아니라 가난한 자를 위해서 비둘기나 혹은 곡물로 드려도 된다. 가난한 너희는 그냥 가루 한 움큼 가져와서도 하나님 앞에 드려도 된다. 그렇게라도 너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빠지지 마라 라고 하나님이 가난한 자를 위한 배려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수확을 할 때에도요, 포도 수확한 다음에, 나무에서 과실을 추수한 다음에, 그리고 밭에서 보리나 밀을 추수한 다음에 모든 걸 추수하지 말고 귀퉁이 것, 나무 꼭대기의 것 이런 거 남겨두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고아와 과부들이 그리고 짐승들이 그것을 먹고 살 수 있도록 너희는 이웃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풀고 꼭 기억해라, 그렇게 명령하는 것이 레위기 말씀이죠. 그리고 삶의 가난으로 인해서 종살이하거나 혹은 누군가는 땅을 팔아야만 되는 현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친족들에게 그 땅을 되갚아주고 종으로 팔렸다면 종의 값을 치루어 주어서 그들을 해방시켜 주라. 그걸 고엘 제도라고 하는데요. 이 고엘의 제도를 명령하셔서 그 백성들이 해방될 수 있도록 특별히 희년이라는 걸 정해 주셔서요. 여러분, 이 희년의 때에, 희년의 때에 모든 사람들은 다 종들은 해방되어지고 땅은 원주인에게 돌아가고 모든 역사의 리셋이 일어나는 절기로 희년을 그들에게 주셔서 힘들고 어렵지만 아무것도 없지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모든 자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점을 주셨다는 것. 아, 이건 놀라운 일이죠. 세계 어떤 역사에도요, 이런 역사는 없습니다. 한 번 종이면 영원히 종일 뿐인데 하나님은 항상 인생의 리셋을 주셨다는 것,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것. 이게 레위기가 말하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이 백성을 사랑하시는 마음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레위기는 제사법만 전달하는 단순한 이스라엘의 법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말씀이 얼마나 의미 깊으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설명할 수 있게 해주는 기반이 되는지 여러분 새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간 레위기를 읽으실 때에 스물일곱 장입니다. 하루에 네 장씩 읽으면 일 주간 다 읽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레위기 읽으시고 다음 월요일 우리가 민수기에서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좀 강의가 길어졌는데요. 지금부터 우리가 레위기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